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입니다. 오늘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처음 PM에 가입한 게 2019년인데 저도 처음에는 이 사업이 될까 안 될까 고민을 하고, 그러고 나서 제품을 이해하고 건강이나 마케팅을 공부하다 보니까 어느덧 사업을 시작한 지 6년을 지나서 7년이라는 시점에 접어드는데, 지나보니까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건강기능식품은 필수 시대가 된 건 사실이잖아요. PM뿐만이 아니라 좋은 제품들은 정말 많더라고요. 특히 이 네트워크 회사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시는 분들은 원료나 기술 면에서 시중 제품보다는 네트 회사의 제품들이 훨씬 더 탁월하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럼 이 네트워크 마케팅, 네트 사업이 뭘까요? 이 네트 사업은 쉽게 말하면 나 자신이 가입한 회사에 좋은 제품을 구전을 통해서, 지인을 통해서, 혹은 저같이 온라인을 통해서 소비자를 늘리고 파트너를 만들어가는 일이에요. 이 단편적으로 바라보는 네트 사업은 아주 간단한 일일 수도 있고 시간과 열정과 돈을 들여야 하는 어려운 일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네트 사업을 통해서 누군가는 돈을 벌고 또 다른 누군가는 금방 포기하는 사업이 돼버리기도 합니다. 이 네트 사업 자체를 심플하게 혹은 어렵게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사업의 방향과 성장, 그리고 꾸준함으로 직업적인 결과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생각하는 네트 사업의 성공 조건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성공 조건은 당연히 좋은 회사에 좋은 제품을 픽해서 나만의 비즈니스로 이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구나 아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누구나 선택을 잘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 사업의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스폰서를 만나는 일이에요. 좋은 회사와 좋은 제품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 요건이지만 개인적으로는 90% 이상이 어떤 스폰서와 함께하느냐가 성공의 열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네트 사업은 마인드에서 시작해서 마인드로 끝난다는 말이 있어요. 그만큼 멘탈 관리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 네트 사업에 대한 인식이 많이 좋아져 간다고 하지만 아직도 그 옛날 다단계의 나쁜 이미지를 떠올리는 분들도 많고, 또 이상하게 네트도 다단계도 아닌 뭐라고 정의할 수 없는 이 애매모호한 사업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다단계 회사 제품은 알아보지도 않고 안 먹을 거라고 선을 긋는 따가운 시선을 받을 때도 당연히 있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그래서 네트워크 사업을 시작하는 사업자라면 이 관문을 뛰어넘어야 다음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배울 때 그래서 네트워크만 배우지 말고 마케팅도 제대로 배워야 나 스스로 제대로 알고 네트 사업의 첫 시작을 탄탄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6년이라는 시간 동안 PM 사업을 진행하면서 수많은 사업 파트너를 만나봤고 대부분 이 부분에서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로 나눠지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대놓고 저한테 나는 건강이고 제품이고 배울 생각이 없다. 나를 어디까지 도와줄 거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처음부터 스폰서가 무조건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PM 제품이 탁월한 건 알겠고 잘하면 돈이 되는 것도 알겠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명예라고 해야 되나? 주변의 인식, 다단계에 대한 편견, 내 자존심에 제품이 좋은 건 알겠지만 파는 것 같아서 주변에 말을 못하겠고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사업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대부분 이 사업을 전달받은 사람 중에 절반 이상이 이 문을 넘지 못하고 고민하다가 이건 역시 안 되는 거야. 쉽지 않은 거야. 이렇게 스스로 포기를 하게 됩니다. PM이 다단계라서 내가 말하기 곤란해서 이 사업이 안 되는 걸까요? 간혹 무조건 좋은 제품이니까 소개하다 보면 사업자도 오고 소비자도 온다는 이런 뻔한 교육을 하는 곳들도 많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PM 사업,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본질을 이해하도록 첫걸음을 함께 해줄 수 있는 내 사업의 롤모델이 되는 스폰서가 그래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예요. 근데 이미 사업을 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문의가 정말 많이 오는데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면 처음에는 옆집 아줌마, 친구, 지인을 통해서 가입을 하고 가볍게 먹다 보니까 이게 제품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이 사업은 되겠다라는 생각에 막상 사업을 시작해보려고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막막한 상황이 펼쳐지는 거예요. 왜? 내 스폰서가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도 몰라. 수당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물어봐도 잘 몰라. 소비자를 소개시켜도 제대로 상담이 안 돼. 주변에 제대로 사업을 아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런 답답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뭘 찾아볼까요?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개인 채널을 운영하는 저희 같은 사업자들을 찾아서 문의를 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각자의 그룹이 다르기 때문에 함부로 상담할 수가 없는 입장이 있어요. 시원하게 대답을 해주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아마. 답답한 거죠. 그러다 시간이 지나면 그냥 기브업이에요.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사업을. 대부분 그렇게 포기를 하시고. 이 소비자분들조차도 처음 전달해준 스폰서와 건강이나 제품 상담이 잘 안 돼서 답답해 하시는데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 전화가 정말 너무 많이 와요. 근데 하물며 사업이라면 이 사업을 통해서 경제적인 소득, 결과를 얻고 싶다면 당연히 제대로 알아보고 좀 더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걸 비유를 해서 얘기해 보자면 누구나 처음은 어떤 일이든 다 잘할 수 없잖아요. 아이가 태어나서 걸음마를 하기까지, 스스로 독립하기까지 엄마의 손길이 필요하듯이 이 사업도 똑같아요. 지혜로운 엄마의 손길은 아이가 좀 더 안정적으로 빠르게 성장할 것이고, 방치하고 무관심한 엄마의 손길은 아무래도 굴곡지고 좀 더 헤매면서 성장하거나 사회생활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비관적인 결과, 어쩌면 당연하지 않을까요? 엄마는 우리가 선택할 수 없었다면 사업에 있어서 스폰서는 선택이 가능하잖아요. 처음 선택할 때 지인한테 미안해서, 친척한테 미안해서, 이런 마음들이 나의 금 같은 시간 낭비가 되거나 실패라는 하나의 과거가 되는 거예요. 나의 선택에 따라서 실패와 성공의 확률이 달라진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PM은 건강기능식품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지식, 영양소에 대한 지식은 필수로 아셔야 돼요. 그래야 개개인에 맞는 제품을, 레시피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당연히 많이 알수록 상담이 쉬워지는 것도 맞고요. 사업을 하려면 네트워크마케팅, 사람을 만나는 기술, 이 마케팅 전략도 당연히 필요해요. 그리고 주변의 시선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도 알아야 사업이 쉬워지겠죠. 이 단순히 판매를 위해서 사람을 모으고 상담도 미팅도 모두 스폰서가 해주는 사업보다는 내가 이 네트 사업에서 상위 1%에 도전이 가능한 그런 사업을 배울 수 있는 이런 스폰서를 만나는 게 정말 운이 좋은 거예요.
네트워크마케팅, 이 다단계 사업이 처음인 저하고 제 와이프, 저희 부부 사업자가 7년째 이 PM 사업을 계속 유지하고 성장할 수 있는 이유도 그런 스폰서를 만났기 때문이에요. 직장을 다니던 사업을 하든 자영업을 하든 어떤 일에도 상위 1%는 존재하잖아요. 당연히 네트 사업에도 상위 1%가 존재합니다. 지금도 그 길을 향해서 쉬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 혹은 그 길을 걸어왔던 사람과 함께 갈 때 길을 잃지 않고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부분이 있다면 이 네트 사업을 하면서 대부분의 스폰서들은 내 가족, 내 지인들로 직급을 달성을 하기 바라고 내 핸드폰에 저장된 전화번호 목록이 명단이 돼서 그들에게 영업을 하길 바라고 또 그렇게 안내를 많이 해요. 그리고 많은 그룹에서 동기부여, 미라클 모닝, 미라클 조회 이런 세미나 등을 통해서 사업의 비전을 제시를 하는데 이게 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필드에서 할 수 있는 능력을 배우는 게 빠져 있다는 게 아쉽다는 거죠. 물론 그 과정에서 뛰어나게 잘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품 구입하느라 돈 쓰고 점수 맞추느라 돈 쓰고 세미나 참석하느라 돈 쓰고 지인들에게 아쉬운 소리에서 대인관계가 나빠질 때쯤에야 이게 맞나 고민하고 고민하고 이미 많은 손해를 본 뒤에 포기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다단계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만 하나 새기고 일을 포기하시는 거예요, 대부분. 하지만 이건 다단계를 잘못 이해하신 거예요. 다단계는 말 그대로 나와 나의 산하로 발생한 매출을 단계별로 수당을 나눠주는 거지 내가 사고 내 지인들을 끌어서 나눠갖는 게 아니에요. 만약 그렇다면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게 너무 많은 경제적 손실이 있으면 힘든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배운 그대로 똑같은 방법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고 나중에는 이게 내가 포기하는 게 아니라 머리로는 충분히 괜찮은 사업이라고 인지하고 있지만 사업을 포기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이 네트워크마케팅, 다단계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사업이 좀 더 건전해지고 하나의 직업으로서 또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성공 조건 첫 번째가 탄탄한 기업, 탁월한 제품. 두 번째가 어떤 엄마? 제가 어떤 엄마라고 그랬죠? 이게 즉 스폰서라면 마지막은 나의 행동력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좋은 제품을 선택하고 좋은 엄마를 만나서 좋은 시스템에서 배우고 길을 알려주면 그것들을 행동으로 어느 정도는 옮겨야만 결과를 갖는 건 당연하겠죠. 가끔 정말 열심히 배우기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그걸 적절히 사용해야 지식이라는 것도 쓸모가 있어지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선택이 뛰어나더라도 행동력이 없으면 결과가 힘들고, 행동력이 뛰어나더라도 첫 번째와 두 번째 선택이 잘못되면 힘든 건 마찬가지라는 거죠. 모든 것에는 균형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PM은 첫 번째 조건을 충족시킵니다. 충분히. 저는 두 번째 조건을 충족시켜드리겠습니다. 꼭 성공해야겠다는 간절한 마음과 행동력을 가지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모든 네트워크 회사의 전략이 다 똑같진 않아요. PM은 PM만의 전략이 필요해요. PM만 잘하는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엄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탄탄한 온라인 시스템으로 건강 강의와 마케팅 강의, 개별 소모임 미팅을 통해서 지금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성장을 책임지고 이끌어 가겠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